자, 이십이 번. 자, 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 번하고 음, 같은 문제니까 음, 이걸로 이제 해보면, 참고로 해설지는 줬지만 그렇게 풀기에는 너무 오래 걸릴 겁니다. 일단. 오케이? 그렇게 한번 풀어줄까요? 그렇게 설명한 적이 한 사십 분 걸렸어요. 다 따지는데. 쉬우라니까. 근데 지금부터 하면, 그림을 하면 이십 분 정도는 걸릴 수 있어요. <laughs> 자, 먼저 정보 취합부터 해봅시다. 정보 취합부터. 자, 에프엑스는 어, 직선은 기울기 정점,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부터 x까지 t 플러스 a 곱하기 에프티인데, 그냥 에프티 대신에 그냥 바로 써넣어 줄게요. 알려주고 있으니까. 됐죠? 어, 요렇게. 그리고 <clears throat> 문제 다 읽어봐서 알겠지만 에이치엑스는 뭐야? 요 두 개를 뭐 한 거야? 어, 곱한 거야. 하, 이게 <clears throat> 요런 풀이를 내가 한번 택해볼게요. 무슨 풀이냐. 자, 일단 맨날 하던 대로 좀 해주면, 어? 미분하면 음, 요렇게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십 원 하면 영이 나온대. 얘 부호 판단, 얘는 x축 위치 결정. 맞지? 어, 부호 판단. 그러면 일단 지엑스는, 근데 내가 항상 함수 관찰할 때 영 번인 거였지, 영 번? 맨 앞대가리 부호 보는 거였어. 근데 얘는 다항함수야, 어차피. 그럼 여기다 하나 더 체크해봐. 지엑스 이거 적분하면 몇 차 함수야? 삼 차 함수고 삼 차 계수 얼마야? 어, 일이니까 얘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에이치엑스도 알 수 있어, 일단. 몇 차 함수야? 사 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는. 그래서 결국 사 차 함수인데 삼 차나 사 차나 정해져 있거든. 정석대로 추론하지 않고 그냥 사 차 함수가 뭐 있는지 그걸로 추론하겠다, 이거야, 일단. 그러면 일단 에이치엑스부터 다 한번 그려볼게요. 가능한 에이치엑스를 모두 그려보면 예쁜 궁뎅이, 그리고 에이치엑스, 그 다음에 처진 궁뎅이, 맞니? 어, 옆으로 해볼까? 그 다음 또 이쪽으로 처진 궁뎅이, 그죠? 그 다음 미분해서 영 되는 게 두 개, 중근, 실근, 그죠? 그 다음 미분해서 영 되는 게 실근만 있는 거 뭐, 뭐 이딴 식, 요렇게. 여기 지금 뭐 그린 거예요, 지금? 에이치엑스 그린 거예요, 에이치엑스. 자, 그런데 <coughs> 조건 가를 보면 에이치엑스 위에 어떤 점에서 접선이 x축이다. 참 말이 이렇게 한국말을 쓰니까 막 없어 보이잖아, 원래. 어? 식으로 얘기하면 뭐야? H 알파가 영이고 H 프라임 알파도 영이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쉬운 거부터 하자. 추론하기 쉬운 거. 뭐가 제일 추론하기 쉬워? 맨 마지막 거. 왜?
증가 감소가 덜하다 이거야. 원래 증가 감소가 복잡한 게 빡센 거예요. 맨날 하는 얘기 있잖아. 이차 함수가 어려워, 지수함수가 어려워? 이차 함수가 어려워. 이건 쉬운 거야. 맨날 증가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부터 추론할게. 오케이? 뭘 추론해야 돼? X축을 추론해야 돼. 근데 X축이 무슨 선이 돼야 돼? 접선이 돼야 돼. 접선. 그럼 이건 여기밖에 없어 일단. 이해돼? 그때 조건 나를 보면 에이치엑스를 X축 위로 꺾어 올렸을 때 X축과 평행한 직선하고 최대 몇 번 만나야 돼? 최대. 최대 네 번 만나야 돼. 그럼 얘는 X축 여기서 꺾어 올려 자기 자신이지. 그러면 최대 몇 번이야? 두 번이니까 돼, 안 돼? 이거 안 되고. 자, 그 다음 이쪽은 X축이 두 군데 있을 수 있죠. 근데 여기 있으면 최대 두 번밖에 안 되니까 안 되고. 근데 여기 있으면 어, 꺾어 올리면 최대 네 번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가능합니다, 지금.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 요렇게 X축이 잡히면 가능한 거고. 따라와요. 이쪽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접하는 게. 그런데 여기에 그려지면 꺾어 올리면 <clears throat> 여기 X축이 걸리면 꺾어 올리면 요렇게 돼가지고 최대 몇 번? 최대 여섯 번. 지금 이거 조건 나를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에? 꺾어 올려서 X축과 평행한 직선하고 만나는 게 네 개가 될 수도 있다가 아니고 무조건 뭐가 네 개라고? 최대가 네 개라고. 네 개가 될 수, 될 수도 있다가 아니고. 그래서 이거 돼야 안 돼, 이거? 안 되죠. 그럼 여기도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뭐? 요렇게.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어디? 요렇게. 여기도 어디? 요렇게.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총 다섯 가지 경우를 지금부터 따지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문제에서 어떻게 물어봐? 에이치 마이너스 일의 최소라고 물어보는 거야. <laughs> 뭐부터 따질까? 그냥 순서대로 한번 쭉 따져줄까? 원래 나한테 배웠으면 어디부터 해야 돼? 쉬운 거부터. 뭐가 쉬워? 이런 게 쉽단 말이야, 이런 게. 이게 증가 감소가 이게 복잡하니까. 근데 여기 차례대로 한번 따져줄게. 자, 그럼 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서 정보 취합을 조금 더 합시다. <clears throat> 지금 무슨, 무슨, 뭘 추론했어요? 뭘 찾았어요? 지금 X축을 찾았죠? 그러면 에이치엑스 equal 영 찾는 거죠? 어? 근데 에이치엑스 equal 영은 뭐? 에프엑스가 영이 되거나 지엑스가 영이 되는 건데, 에프엑스가 영 되는 게 뭐 있어, 일단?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있고, 그 다음 <clears throat> 지엑스가 영 되는 게 뭐 있어, 일단? 확실히 이가 있지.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얘기하면 이게 뭐? 적어도 두 개라는 거죠, 사실은. 맞아, 맞아. 적어도 두 개인 거잖아. 적어도 두 개. 근데 자, 일 번 케이스부터 따지면 여기 x축하고 몇 번밖에 안 만나? 두 번밖에 안 만나는데 여기 적어도 두 개가 그럼 모두 두 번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이해돼야 안 돼. 그리고 맨날 하던 얘기 뭐 하고 싶어? 대소 비교하고 싶어. 그래서 해설지에 보면 케이스 막 나눠 놓은 것 중에서도 일 번에 A, B 이거 대소 다 비교해서 다 판단한 거거든, 전부 다. 응? 케이스 일에 케이스 일에 A, 케이스 일에 B 이런 식으로. 대소 때문에 항상 대소 비교해야 돼요, 대소 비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케이스 여기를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하고 여기를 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에이치엑스 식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삼분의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래요. 그래서 난 여기서 해설지하고 다른 건 난 다른 게 이거야, 이거. 난 이거 대소 비교로 가겠다 이거야. 에이치엑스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씨, 이걸 욕하지 말고 다 찾아놓은 다음에, 응? 대소 비교로 가겠다 이거야. 자, 근데 최고차항 계수 얼마라고? 삼이 되어 있다고. 지금 내가 이걸 잡은 거는 얘 보고 잡은 거고, 어? 이 에이치엑스는 얘가 곧 얘여야 돼. 응? 자, 그러면 항등식, 항등식. 어, 얘하고 얘가 같아야 돼. 자, 근데 여기 에프엑스 모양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 보이니? 그럼 여기서 뭐? 삼 한 번만 집어넣어 줄게. 따라와요. 한 번만 집어넣어 주면 하나 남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어, 이렇게 되면 누가 이제, 예? 얘가 뭐란 얘기야, 얘가. 얘가 지엑스란 얘기야, 이제. 이해돼요? 그래서 지엑스를 그려볼게요. 뭐? 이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서 통과하는데 지금 대소는 얘가 이보다 작은 걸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엑스는 일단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지? 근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통과하고 이에서 접하는데 이가 더 크니까 지엑스는 요러, 요러, 요렇게 x축이 들어가 줘야 되겠지? 그럼 여기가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a인데 하, 이렇게 하니까 벌써 모순이 나오죠. 왜? 미분해서 영 되는 걸 찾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a에서 g prime x 영이거든. 근데 여기서는 뭐야? 영이 아니고 양수죠, 양수. 그래서 이 그래프는 어, 요거 두 개 자리 바꿔도 안 돼요, 어차피.
자리 바꾸면 왜요?
아, 그래도 식이 바뀌진 않아요.
그 위치가 바뀌는
아, 그러니까 식은 안 바뀌지.
아,
요거 두 개 자리 바꿔도 식은 안 바뀌지. 그럼 여전히 이게 지엑스인데 만약에 요거 두 개 자리 바꾸면 그림이 요렇게 나온 거지, 지엑스가 그냥.
네.
맞아요. 어, 그 어차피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영 아니라고, 어차피. 이해돼, 안 돼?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일 번 그래프는 아예 뭐 조건을 만족하는 그래프가 아니다, 일단. 안녕. 자, 이제 이 번 그래프.
자, 그러면 봐. 어, 여기는 x축하고 맞는 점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근데 적어도 몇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있어. 맞지? 맞지? 근데 요 그림에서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다는 얘기는 얘 두 개가 어, 같을 때를 얘기하는 거다, 지금. 오케이? 결국 저거 대소 비교하게 되네, 또. 그럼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육일 때를 얘기하는 거다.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이거는 봐. 이 그림 보고는 식을 못 잡아. 근데 이건 그냥 바로 그냥 A 값이 특정돼 있으니까 바로 잡으면 돼. 에프엑스는 뭐야? 삼 엑스 빼기 육이고, 하, 지엑스는 바로 쓰기 전에 요걸 이용해서 쓰겠다. G'x가 뭐야? x 빼기 육, 삼 엑스 빼기 육이지? 맞아, 맞아. 어, 그러면 요렇게 그려지니 지엑스가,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가 이고 여기가 육인데 요거 있네. 얘가 뭘 결정해줘? x축을 결정해줘. 미분에서 부호 판, 그러니까 아까 내가 약간 해설지하고 다르다는 게, 원래 미분에서 부호 판단해야 되려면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삼분의 이 크기 비교부터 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경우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아예 결정되어 있는 사차 함수를 그려놓고 역으로 이제 이걸 만족하는지 안 하는지를 추론하는 거예요, 지금 그냥. 그러면 x축이 어디 있어? 이렇게 이에서 접해야 되겠네, 무조건. 어, 그러면 땅, 땅, 땅에 따라 여기 뭐 이, 사, 육, 팔이 되네, 팔. 이해돼요, 안 돼요? 어, 그러면 여기다 이제 지엑스 붙일게요. 그러면 x 빼기 이의 제곱, 그 다음 x 빼기 팔. 그 다음 삼차항 계수 얼마? 일. 그래서 이거 맞다 이거야. 그래서 첫 번째 가능한 거 이거다. 물론 이거를 보고 나면 요걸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 여기서 뭐 삼으로 묶어내면 x 빼기 이의 세제곱이 돼서, 사실 뭐 이 그래프를 보고 식을 유도했지만 결국 유도된 식을 보면 이런 그림이 된다 이거예요, 지금. 이해돼요, 안 돼요? 맞죠? 어, 그래서 일단 여기서 에이치 마이너스 일을 구해요. 그럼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구인데, 이런 데서 센스를 좀 발휘하면 좋겠는데, 무슨 말이냐면 에이치 마이너스 일의 최소값이 뭐래? p분의 q래. p분의 q. 근데 이게 p분의 q야? 이건 그냥 자연수지. 이게 빨리 답이 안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해야 돼, 이런 거는. 이게 얼마냐, 이거? 삼의 몇 승이야, 이거? <clears throat> 그러면 이백사십삼에 삼 곱한 거니까 칠백이십구. 일단 요거 하나 나온 거야, 일단. 지울게. <clears throat> 그 위쪽도 어, 똑같이 이렇게 흘러오겠지? 어.
모순이 없어, 이거는. 무슨 모순이야.
아, 최소값이 아니었.
어, 최소값이 아니라고. 아니, 그러면 최소값이 아니, 아직 몰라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모양이 뭐라고? 에이치 마이너스 일의 모양이? 어, 피분의 큐라는 분수라고 했는데 이건 분수 안 나왔으니까 제낀 거야, 사실은. 일단 근데 후보에는 올려놔야지, 일단. 어. 자, 그 다음 요거 그래프 할게요, 요거. 자, 최소 몇 번 만난다고? 두 번. 근데 여기 몇 번밖에 안 만나? 두 번이지? 그럼 여기서 이제 케이스가 나눠지겠네? 일 번. 뭐 역시 뭐 하라고? 대소 비교하라고. 얘가 이보다 작을 때. 그러면 에이치엑스식 만들어 보면 x 플러스 삼분의 이에 접하면서 통과하니까 몇 제곱? 세제곱이고 x 빼기 이. 근데 사차함 계수 얼마라고? 삼. 근데 h 이제 똑같은 짓 하는 거야. 아까 전에 일 번 예쁜 엉덩이 했을 때하고. 이렇게 만들어져야 돼. 어, 그러면 요 삼 하는 집어넣어 줄게. 그리고 몇 개가 남아? 두 개가 남아. 됐죠? 그래서 얘가 뭐가 되고 다시 이제 지엑스가 되고, 그러면 지엑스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고, 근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더 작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접하고 이 통과니까 이렇게 되고, 따라와요. 여기가 이 되고 아직 모순 없어요. 자, 이제 다시 아까 똑같아요. 이쪽으로 와서 모순이 생겼던 거고, 이제는 뭐 이거 이용하는 거예요. 어, 미분해서 영 되는 게 뭐라고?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여기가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a란 얘기야. 그래서 뭐 이용하면 돼? 거리, 이 자식들아. 어? 일 대 일 대 일. 즉 이건 몇 대 몇? 이 대 일. 여기는 이 대 일. 따라와. 그럼 거리로, 거리 빼기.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 어? 네? 여기서 이거 뺀 건 뭐야? 이 더하기 a. 이거 몇 배? 두 배 한 게 이 거리다. 이해돼요, 안 돼요? 어, 그러면 이 다 약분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는 이가 되고, 그럼 a는 마이너스, 틀렸냐? 맞지? 어, 도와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음. <clears throat> 됐죠? 음, 모순이 있는지 없는지 비교해 볼까요? 그래서 무슨 말이에요? 모순이 있는지 없는지 비교하다는 얘기가. <clears throat> 지금 얘가 얘보다 작을 때 하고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삼, 이분의 삼에이를 여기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니까 작게 나오네, 지금. 제대로 됐네, 지금. 이해돼요, 안 돼요? 어. 하! 그래서 h 마이너스 일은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분의 이. 아, 씨발, 삼분의 이 괜히 지웠네. 삼분의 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냐? 그러면 다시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지? 어, 그 다음 여기, 여기 세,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 그러면 삼 곱하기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이니까 팔분의 이십칠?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그냥 털어버렸어요. 이해돼, 안 돼? 그럼 팔분의 삼에, 어우씨, 계산 장난 아니다. 일단 요거 가능해. 근데 여기 분수 모양이니까 요걸 답으로 빨리 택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요거 두 개 바꾼 것도 해봐야 되고, 원래는. 이해돼, 안 돼? 한번 해봐. 해서 모순 나온지 봐. 모순이 안 나오면 최소값이 아닌 거고. 사실 다 계속 해봐야 돼, 원래. 그럼 여기도 몇 번 더 따져야 돼, 또. 두 번 더 따져야 돼. 알았어요? 자, 이 번 케이스. 여기가 이제 얼마고? 이고. 여기가 뭐? 됐죠? 음. 됐죠? 그럼 누가 지엑스야? 음. 얘가 지엑스야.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지? 근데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이제 이쪽으로 오면 마이너스 a하고 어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있어. 근데 이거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지금 몇 개야? 한 개야. 즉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하고 같아야 되고, 그게 또 얼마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는데 이거 바로 모순이죠, 그냥. 이럴 수가 없죠? 맞아, 맞아. 먼저 요거하고 요거 풀면 요거 얼마인데 그냥 a가 영이잖아, 그냥. 영 대입하면 어떻게 이가 또 나와. 이건 돼야 안 돼요? 그래서 안 돼요. 안녕. 자, 이제 이쪽.
네, 아까 그 왼쪽 그래프랑 오른쪽 그래프랑 또 달라요.
아, 똑같은 거 두 번 그렸니?
네, 왼쪽 그래프 따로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야, 씨발, 다 했는데 지금 이제 와서 얘기하면 어떡해. 처음에 이거 그린 거 아니야?
네,
이거 그린 거 아니야?
그 두 개가 달라요.
아, 대소를 봐야지. 식은 똑같겠지. 대소를 봐야지, 대소를. 응? 구분 다 했냐? 몰라. 나 다시 해볼 거야. 자, 여기 뭐. 딴지 걸지 마, 뒤질래, 개자식들아. 응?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X 플러스 삼분의 이에 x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그 다음 여기 삼. 그럼 여기 삼 집어넣어주면 바로 갈게. 얘가 뭐가 되고? 지엑스가 되고, 그러면 똑같이 모순 나오는 거는 같을 수가 없다. 어, 그 다음에 어느 쪽? 여기가 네, 여기가 이. 원래 이것도 써줘야 돼. 이거 일 대라고 써주고 해야 돼, 원래. 이거 일 대라고. 응? 아까 그 마지막에 넣어서 확인한 거잖아. 그래서 내가. 어? 어머니 이해 가냐? 원래 이거 처음부터 써줬으면 A 범위가 바로 나올 거고, 그럼 과정에 따라 나온 A가 요 범위를 만족하는지 그냥 확인하는 거였는데, 요걸 안 써줬기 때문에 직접 넣어서 확인을 한 거였다고, 말 그대로. 자, 이러면 에이치엑스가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분의 이의 제곱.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요렇게 했을 때 식은 똑같으니까 그래도 계속 봐요. 그러면 어떻게 나와? 여기 삼 한번 집어넣어주면 삼 엑스 더하기 a고 x 빼기 이에 x 더하기 삼분의 a 이렇게 되고, 이렇게 세제곱이죠. 음, 큰일 날 뻔했네. 얘가 뭐가 되고 이제 지엑스가 되고, 그럼 gx 이렇게 생겼고, 어? 근데 이에서 통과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서 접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더 커. 그럼 어디? 위에 밑에. 어, 밑에 이렇게 그려야 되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a고 여기가 이가 되고, 자, 그래서 미분해서 영 되는 게 뭐라고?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a. 그럼 여기가 뭐라고? 마이너스 a. 그리고 또 똑같이 뭘 이용하면? 어, 거리 비율 이용하면. 자, 여기서 이거 뺀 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뺀 거? 삼분의 이에이. 그래서 이렇게 일 대이니까 여기 거리에 몇 배? 두 배 해준 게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 약분 시켜버리고 이렇게 되고, 그럼 삼분의 사에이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럼 a는 마이너스, 어, 답은 똑같이 나오지? 근데 요거 순서 돼? 어, 순서가 안 되죠. 왜? 여기 이인데 요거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면 이분의 일이야. 이거 보여주려고 내가 닥치라고 했던 거야, 이 새끼야. 어? 그러니까 식은 똑같지만 그림에서 뭐 대소가 안 맞다 이거야, 지금 이거는. 따라오니? 어? 그래서 그래서 결국 다 따졌지만 나오는 경우 몇 개밖에 없었어요? 두 개였지, 두 개. 아까 칠백이십구랑 요, 요. 알겠니? 음. 야, 이런 거는 참 정리하기가 거시기해. 이거 오답률 장난 아니었거든, 이거. 내가 해줄 말은 어, 미분해서 부호 판단, X축 위치 결정. 원래 이게 정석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사 차 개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조건 간을 만족하는 사 차를 잡은 다음에 그냥 요걸 이용해서 반대로 역으로 이제 이걸 확인한 거예요, 이걸. 부호를. <clears throat> 교육청 이십이 번은 깔끔한 문제가 절반? 더러운 문제가 절반? 근데 이건 솔직히 좀 예쁘진 않아. 음.